네, 반갑습니다. 삼성중공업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이만 이천백 원이고요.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이십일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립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삼성중공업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. 끄집어 내릴 거고요. 막 흔들 거예요. 이걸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삼성 삼공사공 이사오이 저한테 삼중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을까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. 그 날짜만 확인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요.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삼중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세계 최초로 지금 원자력으로 가는 엘엘지선을 개발한다라고 나와 있어요. 그뿐만 아니라 이것도 세계 최초예요. 자율주행되는 선박을 만들었어요. 요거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. 얼마 수주를 따왔네, 뭐 얼마를 벌었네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중요한 거는 특허입니다. 특허. 삼성중공업 압도적으로 지금 많습니다. 총 만 삼천여 개를 출원을 했고 지금 구천백육십오 개의 특허를 보유를 하고 있어요. 보유. 한 개 있기도 어려운 거를 구천백육십오 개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. 다른 데서 들어오면은 비빌 수조차 없어요. 보시면 여기 일본의 미쯔비시랑 뭐 가와사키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K조선 올라가는 거고요. 요거는 불변이에요. 왜 특허 만료가 돼야 되는데 만료되기에는 멀었기 때문입니다. 일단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더 쇼킹한 것들 빨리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당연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삼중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산 게 내일 막 상한가 가고 난리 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삼 연상 사 연상 가는 거 보셨을 거고요. 그거 말고도 뭐 수두룩 빽빽하게 많습니다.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누군가는 여기 지금 네이버 실시간 화면인데 기사가 어떤 기사가 나올지 미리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. 다 올라간 거 나서 뭘 잡으면은 삼성전자 구만 원에 사가지고 사 년 동안 물려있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갖지만 바닥에 있는 거 언제 나갈지 알고 사면은 급등주로 빵 하고 짧게 굵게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정보 들어오는 대로 제가 월비 내면서 아주 큰 돈 내면서 정보 받아서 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렸죠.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자료 들어오는 대로 무료로 그냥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 같은 거 일절 마시고요. 저 아무것도 원하는 거 없어요. 제가 힘들어 보고 고생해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 빠르게 그냥 급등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됩니다. 결과적으로는 사는 사람 많으면 올라가고 파는 사람 많으면 내려가는 게 이 자본주의예요. 세력들이 그냥 돈으로 장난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. 날고기는 애들은 보시면은 자, 이런 식으로 검색식까지 사용을 해요. 그냥 여기 띠딕 누르면은 실시간으로 뭐가 올라가고 뭐가 내려가는지를 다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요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고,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사온 거 어차피 저는 다 봤잖아요. 다 알고 돈도 벌 만큼 신나게 벌어봤어요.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보람 좀 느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급등이라고 그냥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정도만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고, 우리가 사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게 되면은 가격 방어가 된단 말이에요. 제가 원하는 것도 그거고, 연락 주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을 조금 강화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